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마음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리는 꿈씨앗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유월의 암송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새롭게 새롭게 이롭게 이롭게 찾아보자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믿는 우리들은 기쁨이 가득한 새로미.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새롭게 새롭게 교회를 찾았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상을 찾았다. 하나님 나라. 영원한 사랑 주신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 나눠주는 기쁨이 가득한 이로미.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새롭게 새롭게 교회를 찾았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상을 찾았다. 하나님 나라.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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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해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한 주도 지켜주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신 주님의 사랑 감사드립니다. 그런데도 우리 마음에 나쁜 마음이 들고 또 미운 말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오늘은 어, 달란트 시장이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쁜 모습을 서로 칭찬하고 격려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즐거운 시간을 가지며 우리 하나님께 항상 예배하고 평생 주님만을 예배하는 우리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저마다 주셨습니다. 이 달란트가 열 배, 백 배, 만 배 꽃 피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우리 한 달 정도 있으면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이 천국잔치와 같은 성경학교에 우리 많은 친구들이 와 예수님을 알고 즐거우, 즐겁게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기도하고 있으니 주님, 우리 교회 근처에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친구들을 보내주셔서 함께 여름 성경학교를 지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전도사님 통해 하나님 나라 말씀을 전, 음, 듣습니다. 우리 마음밭에 잘 새겨지게 하시고 이 믿음이 잘 자라나고 또 이것을 우리가 실천하며 어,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뿌뿌! 큰일 났어요, 친구들. 전쟁이 일어난대요. 그런데 여기 좀 보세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수가 아주 적어요. 그런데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수가 정말 많네요. 친구들이 볼 때는 어느 쪽이 이길 것 같나요? 전도사님이 볼 때도 이쪽이 이길 것 같은데요. 어? 그런데요, 만약에 이쪽에 하나님이 계신다면 과연 누가 이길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신대요. 우리 함께 어느 쪽이 이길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십육 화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승리하게 하셨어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사사기 칠 장 구 절 말씀. 아멘.
사사 기드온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미디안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기드온은 나팔을 힘껏 불었어요. 뚜뚜!
미디안이 우리 이스라엘 땅에 쳐들어왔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무찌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뚜뚜! 기드온의 나팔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군인들이 많이 모였어요. 모두 미디안을 무찌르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었어요. 웅성웅성! 이스라엘 군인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많이 모이다니.
어, 나는 어떻게 싸울지 걱정돼. 무서워.
아니야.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길 수 있어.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싸우러 나간다면 너희들은 너희의 힘으로 이겼다고 자랑하겠구나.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돌려보내도록 해라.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말했어요.
싸우는 것이 두려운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세요.
그러자 많은 군인들이 돌아갔어요. 처음보다 훨씬 적은 수의 군인들만 남게 되었어요. 수근수근 군인들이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우리만 남았네. 괜찮을까?
아직도 사람들이 많으니까 문제 없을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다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직도 군인들이 많다. 남은 자들을 물가로 데려가라. 너와 함께 전쟁에 나갈 사람을 알려줄 것이다.
꿀꺽꿀꺽. 물가로 내려간 군인들은 물을 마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두 손으로 물을 떠서 먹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누어라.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두 손으로 물을 떠서 먹은 군인의 수를 세어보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모두 삼백 명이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두 손으로 물을 떠서 먹은 사람만 데리고 전쟁에 나가라.
기드온은 삼백 명을 쳐다보며 걱정했어요. 저 멀리 모래 언덕에는 훨씬 많은 미디안 군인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기드온아, 네가 두려워하는구나. 그렇다면 부하와 함께 먼저 미디안 군인들이 있는 곳으로 가라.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네가 용기를 얻게 될 것이다.
기드온은 부하를 데리고 미디안의 군대가 있는 곳으로 갔어요. 쫑긋쫑긋. 기드온은 미디안 군인들이 나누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 미디안 군인이 말했어요.
내가 꿈을 꾸었는데 글쎄 커다란 보리빵 한 덩어리가 대굴대굴 굴러오더니 천막이 무너져서 납작해지고 말았어.
이야기를 들은 다른 군인이 대답했어요.
아유, 어떡해. 큰일이야. 우리가 전쟁에서 지려나 봐.
미디안 군인들은 하나님과 기드온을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이야기를 들은 기드온은 용기가 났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기드온은 삼백 용사에게로 돌아와 외쳤어요.
자, 이제 일어나 전쟁을 시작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기드온은 삼백 용사에게 무기를 나누어 주었어요. 그것은 나팔과 항아리 속에 든 횃불이었어요. 나팔과 항아리를 손에 든 삼백 용사는 어리둥절했어요. 하지만 기드온은 담대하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승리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나팔을 불면 여러분도 나팔을 불며 이렇게 외치세요. 하나님 만세! 기드온 만세!
뚜뚜!
모두 함께 나팔을 불었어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외쳤어요.
하나님 만세! 기드온 만세!
그리고 와장창 항아리를 깨뜨렸어요. 번쩍 횃불을 높이 들었어요. 미디안 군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무슨 일이야?
모두 허겁지겁 놀라 달아났어요. 심지어 자기들끼리 때리며 싸우기까지 했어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기뻐하며 소리쳤어요.
만세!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승리하게 하셨어요. 우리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와, 친구들, 하나님께서 오늘 정말 놀라운 승리를 주셨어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전쟁에서 이기는 것은 그 수가 작고 많음에 달려있지 않다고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길 거야 약속해 주시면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기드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도 두려워했어요. 무서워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셨어요. 담대함을 주셨어요. 그리고 기드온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혹 두려워하는 친구들 있나요? 무서워하는 친구들 있나요? 하나님께 용기를 구하세요. 믿음을 구하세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그러하셨듯 우리에게도 용기와 힘과 담대함을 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약속을 주셨고 우리를 통해서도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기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꿈씨앗 친구들, 하나님께 용기를 구하고 담대함을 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그런 꿈씨앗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속에서 기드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도 두려워했어요. 하지만 그런 기드온에게 하나님은 믿음을 더하시고 용기를 더하셨어요. 그리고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이루어 주셨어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힘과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는 꿈씨앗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힘과 용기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